우선 학생들이 청소년기에 호기심으로 이제 또래 친구들을 모방을 해서 흡연할 가능성을 이제 없애고 싶었고요. 그리고 흡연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제 스스로 금연을 결심하고 학교나 가정, 지역사회의 도움을 받아서 금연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는 그 교화인 동백의 꽃말을 착안해서 이제 서로 굳게 잡은 두 손이라는 프레임으로 흡연 학생들, 그리고 비흡연 학생, 그리고 선생님, 가족, 지역사회가 함께 손을 잡아서 이제 흡연하지 않는 건강한 학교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저희는 세 가지 프레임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서로라는 단계, 그리고 굳게 잡기 단계, 그리고 두 손이라는 큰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서로의 단계에서는 학교 흡연 실태를 조사해서 흡연 예방 사업의 기초자료를 수집하였고요. 그리고 흡연하지 않겠다는 서약과 그리고 금연하겠다는 다짐을 그 비흡연 선포식을 통해서 이제 실시했고, 흡연과 관련된 교칙을 학생들한테 알려주고 교칙을 준수하겠다는 선서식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굳게 잡기 단계인데요. 그때는 학생들이 흡연에 대한 인식을 조사했을 때 또래 흡연에 대한 무관심으로 응답한 학생들을 줄이고, 그리고 흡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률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했던 사업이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공모전을 실시했습니다. 이제 N행시 공모전 그리고 예술작품 공모전을 실시해서 학생들의 꿈과 끼를 펼칠 기회를 제공했고, 공모전 작품들하고 흡연에 관련된 도서, 배너, 교육자료, 그리고 전시하는 그 흡연 예방 갤러리를 꾸며보았습니다. 그리고 흡연 예방 교육 담당자인 저뿐만이 아니라 학교 구성원 모두가 흡연 예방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교과 흡연 예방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미술, 화학 등 교과 과목에서 흡연 예방을 주제로 한 텀블러 만들기, 그리고 감염과 흡연과의 관계를 주제로 손소독제를 제작하는 등의 교육을 진행했고, 가정과 교직원이 함께하는 흡연 예방 퀴즈, 유퀴즈 온 더 화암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세 번째, 두 손 같은 프레임 같은 경우는 이제 흡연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흡연 학생들을 모아서 삼관왕 라이프 코칭 프로그램을 진행하였고요. 흡연 학생과 비흡연 학생들이 함께하는 거리 정화 캠페인, 그리고 사제동행으로 함께하는 체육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금연 활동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은 라이프 코칭 프로그램이 가장 좋았고요. 라이프 코칭 프로그램은 흡연 학생들의 관점과 관리 그리고 관계의 측면에서 부정적인 방법보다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관점을 바꾸고 그리고 자신을 관리하여 그 타인과 긍정적인 관계를 갖게 코치함으로써 이제 금연을 실천하도록 하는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저는 올 한 해 코로나로 많이 힘들었을 때 흡연 학생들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저도 그렇고 그리고 흡연 학생들도 많은 도움을 받게 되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여기서 배웠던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할 수 있는 훌륭한 코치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라이프 코칭 프로그램이 끝난 학생들이 꾸준히 금연을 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 연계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가정과 선생님들이 함께 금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금연이 필요하고 해야 된다는 것을 다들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간의 결심이 평생의 건강과 행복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오는 21년 새해에는 금연을 실천해서 꼭 성공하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 이 상은 학교 흡연 예방 사업으로 우수한 학교로 선정이 되면서 받게 된 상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흡연 학생에 대한 프로그램 그리고 비흡연 학생에 대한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그 과정에서 가정과 지역사회, 학교가 함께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담배를 핀 지 얼마 안 되거나 아니면 몇 년 된 애들도 있는데 고등학교 와서 성인이 되기 전에 금연을 실천했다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이라고 봅니다. 선생님 여러분, 학생 여러분, 지금 바로 담배를 끊읍시다. 꼭 끊읍시다.